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가져왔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계속 이거래일 연속 자, 윗꼬리 계속 달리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고점에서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고 있다 보니까 다들 자, 이렇게 떨어질 거다 이렇게 좀 불안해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자, 그런데 저는 불안해할 게 좀 전혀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오늘 영상에서 좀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 오늘 영상 다들 꼭 끝까지 시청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앞으로 이수스페셜티 케미컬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또 폭발적으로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수스페셜티 케미칼도요. 정말 긴 시간 주가가 보시면은 자, 7만원대를 잘 못 넘겼었죠. 7만원대를 잘 못 넘겼었고요. 그리고 7만원 넘어가기 전까지는 자, 어땠습니까? 네, 1년 정도 계속 주가가 큰 폭의 상승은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러한 자리에서 물리신 분들 고생을 좀 많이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자, 하지만 이제부터는 저는 좀 활짝 웃을 준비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이 전고체 배터리, 자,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 정말 기쁜 소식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어떤 소식이죠? 자, 이제 이 전고체가 원래 2차 전지, 이 전기차 쪽에 탑재될 거란 자, 그러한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크게 상승했는데 최근에는 이 로봇에 탑재될 가능성도 계속 커지고 있다라는 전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호재냐, 왜 기대할 만한 이벤트냐? 왜냐면요, 자, 2차 전지에 이 탑재되는 이 전고체 배터리는요, 자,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 이러한 전망도 같이 나와줬거든요. 자, 그런데 자, 이번에 휴머노이드 로봇의 이 전고체 배터리가 이 전기차보다 먼저, 로봇에 먼저 탑재되어 상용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삼성 SDI를 비롯한 국내외 주요 배터리 기업들이 전고체 배터리의 첫 번째 타깃 시장 중 하나로 로봇 산업을 정조준하고 있어요. 자, 게다가 이 로봇 산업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하고 있는 시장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여기 이 로봇에 들어갈 탑재될 배터리인 이 전고체 배터리도 시장에서 당연히 주목을 할 수밖에 없다. 자, 요거죠. 자, 그래서 이수스페셜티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추가 상승 저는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고점에서 윗꼬리가 달리고 있는 거, 저는 이거는 그렇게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닌 것 같다라고 보고 있어요. 앞으로 여기 10만원, 11만원 구간 자, 뛰어넘어서 저는 한 2, 30만원 거뜬히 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여러분들 좀 좋은 자리 잘 잡으셔가지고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셨으면 좋겠어서 자, 이번에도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자리와 매도 자리를 좀 정확하게 좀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이 매수 매도 자리를 딱딱 짚어드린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보시면은 1월 26일 자, 이때부터 주목해야 되는 속보와 더불어서 어떤 전략을 짜야 하는지 자, 이렇게 장중에 매수 매도 가능한 시간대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께서는 잘 따라오셔가지고 천천히 또 수익 늘려가고 계시겠죠. 자, 그만큼 굉장히 좋은 자리만 엄선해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앞으로도 매수 자리와 매도 자리는 꾸준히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특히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다른 건 다 몰라도 여기 텔레그램 방 꼭 들어오세요. 여기 들어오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실 겁니다. 보셨다시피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매수 매도 자리를 딱딱 짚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 쉽고 빠른 대응이 가능하실 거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 텔레그램 방 입장 가능하시게끔 입장 방법 전부 다 오픈해 드릴 건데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여기 상단에 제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자, 여기 대문짝만하게 적어놨죠. 010-7578번에 9834번 여기로 저한테 이수, 자, 이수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여기 이 텔레그램 방 입장 가능하시게끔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요. 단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꼭 입장하시고요. 앞으로 이수스페셜티 케미칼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또 폭발적으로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텔레그램 방 입장 가능한 방법 간단하죠? 여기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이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엉덩이 무거우신 분들은요, 지금부터 반드시 주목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식하시면서 이런 스타일 분들 계시죠? 나는 변동성이 큰 장세나 단타 그런 거 다 관심 없다. 이제 그냥 좋은 종목 딱 한 종목 몇 개월 묵혀두고 대박 수익을 안겨줄 그런 종목 딱 한 종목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다시 말해 장기 투자에 적합하신 분들이시죠. 이런 분들은요, 당일 등락률에 일희일비하지 않으시고 꾸준히 모아가시고 결국에는 3배에서 4배의 수익, 그러니까 추세를 끝까지 다 발라먹는 그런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2026년에도 3, 4배 거뜬히 오를 것이라고 기대가 되는 종목을
기똥차게 골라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부터 대시세 종목이라고 해서 몇 개월 꾸준히 들고 가시면
3배, 4배 정도 오를 것으로 기대가 되는 종목을
선정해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2026년 또 한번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극적으로 끌어올려 줄 만한
그러한 종목을 또 골라왔습니다. 이번 종목은 놓치신다면 정말 큰 아쉬움으로 남으실 테니까요. 반드시 이 대시세 종목 공유 받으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단번에 빨갛게 물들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작년에는 어떤 종목을 추천해드렸는지 또 한번 보셔야겠죠. 먼저 로킷헬스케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로킷헬스케어 보시면 제가 2025년 6월 10일부터 공유를 해드렸는데 6월 10일부터 어떤 상승이 나와줬냐면요. 보시면 6월 10일부터 해서 2025년 12월까지 무려 약 4배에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대박이죠? 무려 6개월 만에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일 단타를 하실 필요 없이 가만히 앉아서 들고만 계신다면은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상승을 즐기실 수 있으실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로켓 헬스케어만 드렸느냐? 절대 아닙니다. 보시면 다음으로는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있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 마찬가지로 2025년 6월 13일부터 드렸는데 6월부터 어떻게 됐냐면요. 추천 날짜 이후로 무려 4배, 마찬가지로 약 4배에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정말 대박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요. APR 역시 마찬가지로 2025년 올해 초부터 공유를 계속해서 드렸는데 5만원대에서부터 27만원대까지 놀라지 마세요. 약 5배 정도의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상승폭입니다. 그만큼 정말 좋은 종목만 엄선해서 이렇게 대시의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한번 묵혀두면은 엉덩이 무거우신 분들께서는 정말로 계좌 수익을 극적으로 끌어올리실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종목을 제가 이번에도 엄선해서 골라놨습니다. 2026년에도 대시세가 나와줄 종목, 3~4배의 수익을 기대할 만한 종목을 찾고 계신 분들이시라면은 제가 이번에도 기똥차게 하나 준비해 왔으니까요. 이 종목 다들 꼭 공유 받으시고요. 2026년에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폭발적으로 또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2026년 대시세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는 방법 역시 동일한데요. 제가 상단에 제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여기 대문짝만하게 적어놓은 거 보이시죠? 다 같은 번호입니다. 자, 여기 전화번호 010-7578번에 9834번으로 저한테 대시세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단 한 분도 빠짐없이 방금 보셨다시피 2026년부터 쭉쭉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되는 대시의 종목 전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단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요. 꼭 공유 받으시고 앞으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꾸준히 늘려가셔서 이번에는 정말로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2026년 여러분들의 계좌를 빵빵하게 불려줄 이 대시의 종목 공유 받을 수 있는 방법 간단하죠. 여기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
010-7578번에 9834번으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